먼저 가신 조상님은 우리 삶의 법이시고 뒤에 오는 후손들은 조상님을 잘 받드네. 조상님을 본받음은 그 정신이 불생불멸, 후손들 조상 위함 귀천이 어디 있나. 사람은 천지중심 대천지와 하나이니 마음은 몸과 함께 온 우주의 근본일세. 사람이 태일됨에 채우나 비우나 같은 경계 우주의 근본이라. 신과 만물 둘 아니네. 참된 지는 온갖 선의 극치에 이름일세. 삼신님은 일심중도 만사만물 주장하네. 참과 선의 극치에서 세 가지 참귀라고 삼신님이 일심에서 삼신일체 창조할세. 하늘 아래 온 땅에서 오직 내가 있음이여 옛 땅 옛 혼다무라니 나라를 부흥하네. 스스로 생존함에 함이 없이 일을 하고 나라를 부흥함에 말이 없이 가르치네. 참 목숨이 크게 생함 성통광명 이유란에 부모에게 효도하고 나라에게 충성하라. 광명하여 모든 선을 다 받들어 행동하고 효도 충성 다함으로 일체 악행 짓지 말라. 만백성의 정의로움 나라 위한 귀한 마음, 나라가 없다면 내가 어찌 살아가리. 백성에게 만물 있어 우리나라 복이 되고 이 나라의 혼이 있어 우리 백성 덕이 되네. 우리 혼은 삼혼이니 생함과 깨달음과 신령함이 예 있구나. 삶과 지혜 닦아보세. 조와 선이 머무르는 천웅이여 이내 몸이여 몸과 영혼 함께 닦아 영원 불멸 얻으리라. 우리들 자자손손 나라 잘 다스리고 대광명의 신교 배움 영원한 스승일세. 우리 자손 통일되면 모두 잘 살리니 우리 스승 가르침은 새롭고도 새로워라.